오늘은 유기농 쌀 초코칩 쿠키를 만들겠습니다. 버터를 먼저 멍울 없이 섞어준 다음에 설탕을 넣고 크림화 시키면 됩니다. 설탕을 조금씩 나눠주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설탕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버터와 크림화를 진행합니다. 이렇게 음, 버터를 크림화하고 설탕을 넣어서 크림한 상태에서 계란을 한 세네 번 나누어서 어, 넣으면서 섞어줍니다. 계란을 한꺼번에 넣으면 분리되므로 반드시 나-, 여러 번 나누어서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계란이 적정, 적정하게 섞이게 되면은 바닐라 향이 나는 오일을 조금 첨가해 주시면 됩니다. 반죽에 채친 박력분, 쌀가루, 베이킹파우더, 초코가루를 넣고 반죽을 섞어줍니다. 일자로 잘라준다는 느낌으로 섞어주시면 됩니다. 밀가루가 약간 보일 때 우유 한 큰술 정도 초코칩을 넣고 섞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 반죽된 반죽, 반죽을 아이스크림 스쿱이 있으면 동그랗게 떠주시고, 저는 계란 숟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어, 분할해서 팬닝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어, 납작하게 조금 눌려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는데 잘 안 눌러주시면 랩을 이용해서 랩을 반죽 위에 대고 숟가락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온도는 백칠십 도에서 십오 분 이상 오븐기를 예열해 두시고요. 어, 백칠십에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구우시면 됩니다. 반죽의 크기가 크면은 시간이 좀 더 걸리겠죠.
패닝한 초코칩 쿠키를 온도 백칠십 도씨에서 쿠키를 넣었습니다. 오븐기에.